코인마켓캡에 따르면 십구 일 한국 시간 오전 십일 시 구 분 현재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은 오십팔 오백육십오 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일 점 오이 퍼센트 하락했다. 비트코인은 이날 최고 육십 이백육십이 점 칠이 달러에서 최저 오십팔 이백육십사 점 구영 달러까지 떨어졌다. 온체인 분석업체 글래스노드의 수석 애널리스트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는 이날 X를 통해 현재 비트코인 단기 보유자 에스티에이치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손실 상태, 시세가 평균 매수 단가를 하회를 나타내고 있다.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일 년 중반과 비슷한 상황으로 투자자들이 패닉에 빠져 하락 추세를 촉발할 위험이 있다고 경고했다. 출처 비트코인 육만 달러 하회 속 단기 홀더 팔십 퍼센트 손실, 패닉셀 가능성. 장기 홀더는 낙관론 견지. 하지만 블록체인 기술 개발사 블록스트림 블록스트림의 최고 경영자 씨이오이자 비트코인 비티씨 maximalist 아담 백 애덤 백은 최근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이 현재 진행 중인 강세장 사이클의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다며 비트코인이 이번 사이클에서 현재 가치에서 칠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다며 낙관론을 견지했다. 한편 제로헤지에 따르면 웹삼 메타버스 프로젝트 모카버스의 프로젝트 리더인 타일러 더든 타일러 더던이 호들웨이브 HODL Waves 지표 데이터를 인용해 유통 중인 비트코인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여섯 개월 이상 휴면 상태다. 이러한 비티씨 홀딩 추세는 시장 변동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장기적 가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시사한다고 분석했다. 호들웨이브는 각 코인이 마지막으로 이동한 이후 경과된 시간을 기준으로 비티씨 공급량을 그룹화하는 지표다.